열쇠 팔백 개입니다. 자, 팔백 개 열쇠.
와우.
자, 당일님.
팔백 개. 네.
일단 한번 저희가 교체해서 들어가 보는 걸로 하고요.
예, 예, 예.
이 더블유에스나 이런 일 티어 가격들이 지금 많이 올랐어요, 월등히.
아, 맞죠, 맞죠, 맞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팔백 개짜리가 굉장히 이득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한간에 들리고 있습니다.
시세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가지고 당장 뭐 다른 것보다 여러분들 그냥 일 등 떴을 때 우리가 그만 보면 되잖아요.
어,
호날두. 바로 호날두 더블유에스 국화가 뜨면은 지금 가격이 심지어 팔리고요. 칠경입니다.
이게 어젠가 아마 제가 알기로 칠경 이천 조인가 거래가 된 걸로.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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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죠.
여기 있죠. 예, 칠 위. 칠 위에 거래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확실히 어찌됐건 간에 거래가 잘 된다 라는 부분.
네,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제 제가 직접 뽑았습니다.
어허.
네, 직접 뽑아서 사실 굉장히 또 밸런스적으로 또 보여드렸는데요.
어제. 네네.
아마 우리 믹슈님도 한번 저런 카드 하나 뽑아서 우리 주인님께서
어이구야.
요런 게 잘 뜹니다.
어이구, 이게 한 번에 딱 뜨셨구나.
하나를 눌렀는데 뜬다? 그런 계정은 진짜 우리가 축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닉네임도 메뉴 퍼기 형님이시고.
예, 예, 예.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자, 팔백 개는 항상 보시면,
날짜가 금세 또 늘어났네? 백오십이 일로 원원원이었는데. 자, 한번 가보시죠, 당연히.
자, 기본적으로 탑 쓰리가 뜨면 솔직히 안전빵에다 기본 한 이경 먹는 거라서.
그쵸. 이경을 먹는 게 우리에게는 제일 중요하니까.
에, 맞습니다. 가보자.
자, 일단은 지금 더블유에스 국가도 이제 버리면 안 돼.
당연하죠. 쓰리? <laughs> 여기가 우리가 아까 봤던 그 호날두 국화가 뜨 포함된 팩이죠.
예, 예, 이 팩 좋아요. 저 팩을 안 좋다고 하면 진짜 안 돼.
에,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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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아니면 혹시 상자? 자, 또 또 또 또 또 얘가 내 앞을 가로막는구나.
쓰리 어, 하시고 상자 하는 것만 빼도 어.
에... 후. 자, 봅시다.
자, 일단은 뭐 금액대가 잘 선택하셔야겠다.
이러면은
제가 아까 일 번 했다가 일경 구천조, 이 번은 선택해본 적 없어요.
아, 미지수구나 아직.
미지수, 미지수.
아, 일경 구천조 미지수였으면은 저는 그럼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어차피 도전해야 되는 거 새로운 길 한번 주인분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뿌라됐다. 가자. 새로운 길 가보자.
그 왜 이렇게 간을 보세요?
에?
이게 모든 <laughs> 이렇게 간을 보셔. 갑시다 이러면서 마우스도 클릭도 안 하.
하도 뭐라고 하니까 선택도 안 하는데 뭐 저걸로 큰일 난다 이렇게 하니까.
<laughs> 어, 아니 이게 여러분들 참 간을 이렇게 보시는 게 참 좀 어이가 없긴 한데 다 필요 없고 잘만 띄우면, 예, 예.
네. 그렇죠, 저, 저, 저.
아, 잘만 띄우면 우리가 뭐 상관이 없죠, 여러분들.
한 장 들어가보자. 차파코스타 세븐 세븐 칠칠 잭팟을 한번 보면서
그래요, 잘만 띄우면 돼. 아,
일단은 호날두가 포함이 많이 돼 있고요. 다른 것보다 우리가 노미니 국가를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예.
노미니, 노미니 중에서는 뭐 벨링엄 국화, 어?
잉글랜드 톱. 야, 이 벨링엄도 괜찮죠?
벨링엄 국화 일경 삼천조가 사천조밖에 안 하네.
예. 그거밖에 안 해요?
예.
어, 많이 오른 거 아는데도 그 정도밖에 안 하나? 벨링엄이 시세가 쫙쫙 올랐는데 이경이네요.
아, 많이 올랐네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아.
후, 한번 또 나갔다 오긴 했는데, 자, 노미니 국화 한번 노려봅시다.
까고 나가시면 되죠. 어.
가자! 가고 나가기에는.
자, 자, 우리 윤상일이
자, 시즌 뭔데? 더베스! 잉글랜드요?
벨링엄인데?
벨링엄?
더블유에스 벨링엄은 얼마예요?
더베스 벨링엄이면은, 우와,
뭐야? 아니, 일경이 안 넘는 카드, 내가 아까 내가 말했잖아.
일경이 안 된다고요?
첫 번째 카드가 좋다고.
일경이 안 된다고요?
왜? 네 마음대로 두 번째 카드를 골라서 미지의 템을 한다고 해서 결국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니, 우리가 원한 벨링엄은 지금 노미니를 보고 왔는데 갑자기 이게 왜
어? 노미니를 뭐가?
일경? 아니, 이게 구천칠백 조까지 이게 들어온다고요?
아니, 이거는 일반 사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좀 어떤 뭐 디테일한 사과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디테일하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잘못했는지.
와, 주인분, 근데 제가 이게 대충 간 거는 정말 아닌데, 아, 이게 일경이 안 뜨는 건 진짜 살짝 멘탈이 많이 나가네요, 이거.
네네. 아니, 멘탈은 주인분이 나가시죠.
아, 주인분 정말 죄송합니다.
당신은 뭐 본인 계정 아니니까 괜찮겠지.
아, 제가 이게, 아니요, 괜찮지, 전혀 안 괜찮죠, 지금.
왜요?
아, 이게 지금 일경이 안 떴는데 이게 너무, 이게 주인분 어떻게 현, 돈이 들어간 건데 제가 돈 들어서.
너 어차피 시간 지나면 까먹잖아. 너 지금까지 네가 깡쳤던 계정들이 많은데.
아, 주인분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야, 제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제 키보드 건들지 마시고요.
아니, 키보드가 참 괜찮을 것 같아서.
제 키보드를.
네. 아니, 아, 이제 일경이 안 뜨기까지 하면은, 어,
이거 벌칙이라도 뭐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뭐냐면, 이게 <laughs> 이거 내가 봤을 때 일경 이하는 제가 뽑을 수 없어서 이거 이설사
왜 이렇게 나한테는 쪼아오지? 본인한테 엄청 한대 하면서? 설사예요, 설사. 아, 나 주인분, 근데 정말 제가 이거 띄우고 싶었는데, 그 마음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결과물이 안 좋긴 한데. 죄송합니다. 아,
사백만 원 써서 겨우겨우 맡긴 걸 이렇게 대충 가냐고!
하, 그거 아니긴 한데, 뭐 어쨌든 우리, 우리의 원래 생각은 사백만 원 생각하니까 그게 맞지. 원코의 뜻이겠는데. 아, 죄송합니다.
맞아요. 우리 쌀먹핑님 말대로 이 새끼 일주일만 지나면 주인분 벨링엄 국가 뽑았는데 이번에는 잘 뽑아주면서 제가 하기가 또 일을 하죠.
아,
예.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금방 잊어버려.
아, 죄송합니다, 주인님.
그래서 자기가 이 계정에서 뭘 어떤 일을 했는지 아마 기억.
제가 진짜 죽일 놈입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내가 개새끼지, 개새끼 내가. 내가 죽일 놈이야, 진짜.
<laughs>
아우, 씨. 괜히 욕심나 내가 깨가지고 안 깠으면 되는데, 아.
뭘게 봐봐, 또 강화로 또 헷갈려서 지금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멘탈 나왔다는 거지, 그만큼. 진심이라는 거지. 진심 아니면 정확히 발음했겠지. 얼마나 내가 이게 못 갔으면은.
야, 너는 왜 이렇게 나대?
네.
그러니까 네가 그거야. <laughs> 네가 못 갈 것 같으면 형한테 얘기라도 하든가. 존나 자신감 있게 선택해서 내가 일 번 좋은 길이라고 알려줘도 이 번 길 미지의 세계를 자기가 가겠다고 해서 막상 미지의 세계로 갔어.
아, 일 번이라고. 아.
그럼 거기서 잘 안 됐을 때는 당연히 욕을 먹는 건데.
아, 욕먹 지금까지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매니저 웃방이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씨. 웃방이 이 새끼 어디 간 거야 이거.
웃방이 왜, 웃방이 왜 못 찾은 일이 있어?
아, 웃방이가 좀 이렇게 관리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어, 쌀먹핑 같은 애들 관리해야 되는데.
뭐, 뭔 관리지? 네가 <laughs> 네가 카드를 못 띄웠는데 누가 관리해?
아, 이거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면. 예, 한번 보여주시죠.
아, 이 새끼 뭐야, 마인드 뭐냐 진짜 이거?
아, 아, 호날두 무조건 먹었어야 되는데.
어? 아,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러면. 예, 제가 챔스 요걸 한번 좀 해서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개 하셨구나. 아, 백이십 개도 있었구나.
상현이, 자, 당신 마인드 완전 씹쓰레기예요.
네.
제가 본 사람 중에 최
원래 개새끼예요. 네, 원래 개새끼예요.
너는 지금 설사를 핑계로 메가도스를 안 마셨지?
예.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어. 자, 마티디 일단 여덟 개의 마티디 팔십 개만 칠백삼십 조입니다.
자, 마티디 여덟 개, 여덟 개입니다.
예, 여덟 개 마티디 팔십 개. 그러니까 열 개만은 이제 또 그 금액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여덟 개짜리는 별로예요.
아,
차라리 여덟 개가 이제 좀 애매하기 때문에 금고가 더 낫다라는 느낌을 좀 드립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칠십오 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아마 베르캄프가 등장할 텐데요.
베르캄프? 네.
베르캄이면이 천삼백 조.
삼백조. 어, 잘 떴다 이거.
육십 개 열쇠에서 천삼백 조면 상당히 매력적이죠.
그렇죠.
예, 금액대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면 보통 천 조가 나오는데 삼백 조를 더 먹었거든요.
맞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요거는 이제 되게 좋은 팩이기 때문에
노균님 감사합니다.
네.
육십이 개가 좋아요? 백이십일 개가 좋아요?
육십 개 두 개가 나을 것 같아요, 형님. 요거 한번 제가 가겠습니다. 아, 우리 믹슈님께는 오늘은 못 드립니다.
예.
왜냐면 방금에 너무 큰 핵을 한번 여기다 뚫고 가셔서.
그러니까요.
예. 자, 일단은 여기에서 한번 여러분들 무시알라 노미니 국화 얼마예요?
독일이면은 어, 무시알라 비쌀 텐데? 삼천조.
삼천이백 조.
와, 진짜 잘 떴다 이거.
열쇠 육십 개에서 삼천이백 조.
어, 정말 잘 떴다.
어, 나와주면서 칠십오 개인데 아마 우리 주인님이 최대한 어, 그냥 육십 개 먹길 바라면서 무시알라 삼천이백 조까지 먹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봐도 아마 믹슈님이랑 금액대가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저는 오천 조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이제 열쇠 백이십 개 남았습니다.
네.
오천 조 이제 딱 반 남았네요. 당신이 팔백 개를 깠어요.
네.
저는 육십 개 두 개.
아, 팔백 너무 깠네 진짜.
육십 개 두 개를 까서 백이십 개로 지금 반을 왔는데요.
아, 아, 진짜 너무 깠다. 아, 짜증난다 진짜. 아, 잘 까드렸어야 된다. 아, 기본 일 경 오천 정도 먹었어야 되는데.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오케이. 마음 알았어요. 당신의 진심이 조금 느껴졌네요.
에.
지금까지 사실 까먹고 막 대들었으면 지금 <laughs> 왜 나한테만 지랄이냐고 막 이랬으면 제가 좀 실망하려고 했는데 다행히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우리 주인분의 계정에서 십일 카 팩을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살 빠지긴 했네.
안 나. 자, 십일 카페까지 한번 여러분들 우리가 얼마니?
자, 백금 한번 가자. 얀조 뭐?
어, 얀조마면 여러분들 되게 잘 막을 것 같긴 한데 이천조.
근데 이거 오버롤 높을 텐데?
아, 백이십 개 평타. 육십 개가 천조기 때문에 백이십 개면은 이천조가 딱 평타거든요. 아, 백이십 개였어요, 벌써.
아, 이거 기속일 수가 없어. 재료값이어가지고.
아, 좀 아쉽다.
이거 기속이 말이 안 되지, 여러분들. 백금인데. 잘 팔려.
귀속인 아니야, 이거 거래는 돼요. 예, 좀 오버롤 재료값이라서 거래는 되는데, 이제 무엇보다 내가 아까 육십 개에서 사천조를 뽑았는데, 아, 삼천이백 조.
음.
근데 저기서 저 금액이 좀 아쉽다. 예.
그쵸, 그쵸, 그쵸.
아, 이거 아우 씨. 진짜 이게,
근데 또, 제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
예, 주인님이 다 던져주세요.
아,
아, 근데 주인분 이게 주인분인 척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예, 예.
주인분이. 에, 맞아요.
이거 혹시 주인분 맞으시면 카톡이라도 한번 지금 줄 수 있어요? 저 주인 맞아요. 던져. 이렇게.
맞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바로 던질게요. 예. 저 주인 맞아 던져 카톡 주세요, 주인님.
아이고야.
네, 받았습니다.
어.
우리 주인님 저렇게 빨간색에 던져달라고 하셔서 깔끔하게 던져놨으니까 우리 주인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실제였네요. 맞습니다.
주인님, 요거는 좀 많이 아쉬우신가요? 그래도 이제 백이십 개 자체에서 우리가 또 중타 느낌이라서 어, 오케이, 우리 주인님께서 어, 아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인님, 그래도 아까 제가 육십 개짜리에서 또 잘 뛰었으니까 너무 슬픈 스토리보다는 어, 해피 스토리로 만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